이 게임이 배틀그라운드보다 사양 높아야 돼. 자, 아무튼 No End House, 예, Spooky Pack 구매해가지고 1080엔인데 일본 기준으로 아마 한국에서 한 11,000원인가? 10,500원? 한국 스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이제 Spooky Pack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험 결과 같은 경우에는 540초니까 6, 9, 9분짜리거든요. 예, 9분짜리고 이 제작자가 뭐 창작마당에 뭐 굉장히 설명을 많이 해놨던데 전용 브금도 있고요. 예, 전용 브금도 있고 뭐 영상도 있길래 일단 제가 넣어놨습니다. 보니까 제법 좀 무서워요. 예, 제법 생각보다 많이 무서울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보시기 전에 아, 나 좀 무서운 거 싫어요 이러시면은 안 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자, 아무튼 출발합니다. 자, 갑시다. 오, 갑자기 왜 차가 안 돼 보이고. 아, 이게 BGM이 너무 싫어, 나 이거. BGM 무서워. <laughs> 제가 이거 미리 보기로 잠깐 봤었는데 이게 BGM이 좀 섬뜩해요. 예. 아, 이거 일단 제가 열심히 떠들면서 타다가 네, 2회차 때 묵언수행. 우리 항상 묵언수행을 한 번씩 하죠. 엄청 긴 거 아닌 이상은. 예, 한번 재미있게 한번 또 보도록 합시다. 예, 우회전 한번 했고요. 좌회전 한번 했고요. 이제 또 어디로 가죠? 굉장히 신나는 디스코 브금이 나오는데? 끊어졌어. 이번엔 뭐지? 오. 뭐야. 아, No End House입니까? 예. 이게 사실 보면서도 뭔지 잘 모르겠어. <laughs> 그냥 No End House라는데 일단 분위기상으로 결코 즐겁지는 않은 분위기예요. BGM 너무 기분 나쁘게 만들어놨는데, 예, 애초에 목적 자체가 저기 타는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할 목적이었다면 성공한 것 같아요. BGM. 아, BGM 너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BGM 너무 기분이 아주 아주 안 좋아지는 브금이야 이게.
이거 나 VR로 보라고 하면은 플코 접습니다. 예, 무서운 거 딱 질색이거든요. 근데 아웃라스트 했을 때 진짜 심장 몇 번 떨어졌는지 몰라. 그래서 무서운 거 정말 질색이기 때문에 이런 코스터 태워놓고 VR 하라고 하면은 그냥 접습니다. 자, 일단 의자가 왼쪽으로 한번 돌고 오른쪽으로도 한번 돌고요. 네, 강강다늘님 반갑습니다. 야, 근데 이거 탑승 시간 9분인데 9분 동안 뭐 하고 있어야 됩니까, 제가? 아, 9분 동안 뭐 어떻게 떠들어야 되지, 대사를? 아, 이럴 때 너무 당황스러워지는데. 자, 정면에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예, 문이 하나 보이는데, 느낌 쎄한데. 별로 좋지 않을 것 같다는 발소리도 들리고, 지금. 아, 미치겠다. 너무 싫다. 진짜, 진짜 싫다, 이거. <laughs> 아, 뭐야. 뭐야, 이건 또. 갑자기 우회전. 뭐죠? 아, 브금 너무 안, 아, 진짜 짜증나, 이거. <laughs> 뭐야, 쟤네 죽었어. 뭐야, 쟤네. 아, 지금 머리에 도끼 맞고 피 뽑는 거야? 극혐 코스터 아니야, 이거. 극혐 코스터. 아, 브금 진짜 싫다, 이거. 아, 이거 뭐야. 와, 이거 숫자 2 나왔는데. 아, 너무 싫은데요. 아, 진짜, 진짜 싫다, 진짜 싫다. 아, 나 이거 두 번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뭐야. 누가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 얘들아. 와, 이거 그냥 처음부터 무건으로 한번 탈 걸 그랬나? 아, 괜히 떠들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오. 와, 그냥 오브젝트만 보면 별거 없는데. 아, BGM이 너무 <laughs> BGM이 <laughs> 근데 BGM 진짜 잘 만들었네요. 생각해보니까, 보는 사람을 무섭게 할 목적이었다면은 제작자가 굉장히 신경 써서 잘 만든 것 같긴 한데 나는 싫어, 이게. 뭐야, 이건. 백남준 고 백남준 작가님의 웬 비디오 아트가 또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비디오 아트 나오는데 이제. 여러분은 지금 플래닛 코스터를 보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들 믿을 수 없지만 이거 플래닛 코스터예요. 네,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예, 플래닛코스터 스푸키 마이너에 있는 할로윈 코스터. 뭐야? 아, 기분 나빠. 아, 뭐야 이거. 아, 개 싫어 진짜. 아, 귀신 나올 것 같아 진짜. 아, 뭐야 이거 또 진짜. 왜 저 간호사 누나 왜 나와 또. 와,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거. 야, 이거 탑승객들 노이로제 걸려 이거. 어? 와, 이거 뭐야. 와, 진짜 <laughs> LSD 체험. 와, 나 이거 진짜 묵언으로 못하겠다 얘들아. 와, 나 이거 한 번 더 타라면 진짜 노이로제 걸린다 이거. 와, 진심 정신병 걸리겠다 이거. 뭐야 이거. Door for press button? 와, 미쳤나봐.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거 저거 뭐야. 애들 불에 탔어. 오, 아, 저 실제 관람객 아니에요? 관람객 저기 보도 한 칸에다가 넣어놓고. 와, 나 등에 소름이 쫙 돋네 진짜. 이거 두 번 못하겠다. 여러분 이거 묵언수행 모드 저기 제가 그냥 저기 뭐죠? 어차피 그 말 나중에 어차피 채널 두 개로 따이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영상 편집할 때 그냥 묵언으로 탑승하는 거 따로 편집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할게요. 굳이 여러분들 이거 두 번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실시간에서 이거 두 번 보면은 노이로제 걸려. 아, 심장이 안 좋아 이거. 아, 다른 의미로 심장이 안 좋아 이 코스터. 아, 너무 싫어. 와, 이건 진짜 다른 의미로 안 좋아. 이거 여러분들 이거 이 게임 7세 이용가인데 7세 이용가인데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그다지 좋은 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창작마당이 갑자기 15세로 확 올라가네. 참고로 이 게임 7세 이용가입니다. 예, 여러분. 와, 이건 진짜 두 번 못 보겠다 나. 이거 그냥 편집해가지고 따로 이어 붙일게요. 아, 이제 절반 왔나요? 벌써 9분 지났어 그래도? 아, 두 번 보고 싶다고? 제가 영상 따로 올려드릴게요. 예. 끝났나? 뭐지? 지금 막 중국식 띵똥똥똥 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뭘 두 번 보고 싶다. 이런 걸 왜 두 번을 봐? 어? 히오스 코스터 두 번 보고 와요. 갓갓 히오스 코스터 두 번 보시면 되지. 왜 이걸 두 번 보려고 합니까, 여러분? 아, 나 진짜 여러분들 취향 너무 독특하네. 아니, 뭘 이걸 뭘 한 번 더 봐. <laughs> 끝났나? 벌써 9분 안 지난 것 같은데 아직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또 막 속삭이는데? 사실 플래닛코스터에서 갑툭튀 해봐야 그냥 영상이 갑툭튀 하거나 저기 뭐죠? 영상 갑툭튀나 아니면 뭐 빛 띄우는 정도로 끝이라서 뭐 그렇게까지 놀라거나 이러진 않는데, 와, 이거, 아, 나 이건 진짜 두 번 보기 싫은데. 아, 얘들아, 진짜 인간적으로 이걸 두 번 보는 건 여러분들 저기 어린 친구들의 정신건강에 좋지 않은 것 같아요. 5번 나왔다. 뭐지? 뭐 내려가? 뭐야, 지하로 내려가? 뭐야, 이거? 응? 뭐야, 이거? 아, 끝났다. 와, 나 진짜. 아, 얘는 또 왜 이렇게 해맑아? 아, 진짜 이거 안 좋아. 이거 정신건강에 좋지 않아. 이거 제작자 대체 이거 약 먹고 만들었나요? 아, 근데 9분 후딱 가네? 예. 아, 와, 근데 중간에 그 영상 띄워놓은 거 진짜 영상 너무 마음에 안 든다, 그거. 아, 무슨, 아, 이상한, 그 막, 저기 되게 잔인한 게임의 영상들을 갖다 편집해가지고 넣어놔가지고, 아, 진짜 싫다. 아무튼, 낮으로 잠깐 볼까요? 오전 10시로 하면 어떻게 되지? 이게 다 실내구나. 아, 지하에다가 이렇게 싹 해놔가지고, 예, 완전 지하예요. 예. 관람객들이 아예 들어가지도 못해. 완전 지하라서, 잠깐만, 이거 지하면 어떻게 들어갔더라? 아, 이렇게 했지. 아, 큰일 났다. 이거 끼었다. 아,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 이거. 카메라 이렇게 돼 보면은. 설마 한 번도 안 타는 거 아니냐고요? 제작자 정신세계 진짜 이상해. 아, 그래요. 뭐 궁금하면 한 번 더 태워드릴게. 알았어요. 한 번 더 탑시다. 한 번 더 가자. 자, 묵언수행 모드 출발합니다.
No, I'm not a writer.
Okay.
If I find my way home, yeah. Wouldn't it be crazy?
But you still amaze me. Wouldn't it be crazy? But you still amaze me. Wouldn't it be crazy? But you still amaze me. Wouldn't it be crazy? But you still amaze me. If I find my way home, yeah.
The no-end house. End. There is no escape. Turn back. Not real.
This is an emergency message from the local county. Police are warning everyone to avoid Aston and Maine due to the unexplained disappearance of three teenagers and a police rescue team after entering an unidentified black house. This has been an emergency message.
On the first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a
Don't trust the voices.
Watch out for the eyes. They're gonna burn. Do you fear the loss of your family? To leave, you must burn all.
We told you you would never leave. We also told you you should not have come. You are now one of us. A ghost of the No-End House.
네, 어떠셨습니까? 플래닛코스터에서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역대급으로 기분 나쁘고 두 번 다시 타고 싶지 않은 코스터였어. <laughs> 아, 왜, 아니, 왜 즐겁고 희망적인 재미있는 코스터 많은데 왜 이런 기분 나쁜 코스터를 만드는 거야. 아, 진짜.
기분 나쁘게 하는 게 목적이었다면 목적은 달성했네요, 그래도. 아, 근데 너무, 아, 오늘 잠 못 자겠는데. 아, 혼자 사는 사람들 이런 코스터 태우지 마요, 좀. 심장이 안 좋아, 다른 의미로. 자, 아무튼 DN 뭐 no-end house? No-end house였죠? 예, No-End House라는 할로윈 Spooky Miner Pack에 있는 고카트 같은 건데 그거를 사용한 또 뭐 새로운 작품이었습니다.
It's time to blink and wink to the girl with the glamorous things. We feel like nightclub kings.